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복된 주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어, 오늘도 말씀 같이 묵상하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서 삶의 회복을 경험하고 또 예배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마주하는 여러분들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생명의 삶 말씀 나눔은 시편 사십삼 편 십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죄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모습인가 어제 얘기를 했었죠. 세상 무엇으로도 죽음의 권세를 이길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혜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 우리의 모습, 영락없는 죄인의 모습이겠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죄의 어리석은 길에서 우리를 건져내실 것이다 라는 시인의 고백을 보여주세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연약한 가운데 우리가 노력해서 구원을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시기에 우리는 구원함을 받을 것입니다라는 기대에 대한 감사가 표현이 된 거죠. 오늘 전반적인 시를 보면 조금 우울한 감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 죄의 영향력, 죄의 치명적인 것들이 얼마나 심각한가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떠한 부자라고 할지라도 스스로 행복하게 죽었다 말하지 못할 것은 죽음이 결코 행복을 주는 시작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결과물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 알 수 있죠. 그럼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우리는 그 절망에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다시 찬양하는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내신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절망이 기쁨으로 바뀌어진 날, 오늘 우리의 구원의 그 역사들을 다시금 기억하며 어, 그 우리의 신앙의 첫사랑을 생각하고 또 오늘 그 십자가의 은혜를 가슴에 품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넘치는 주일 되세요. 감사합니다.